바디코 두 대표는 베리시에 와서 노알콜 맥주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깜짝 놀라셨죠? 여기는 하이어뮤직의 패션 브랜드 콜라보 현장이에요. 소울메이트 선우 대표님과 같이 와 있는데요. 블레이즈드 스토어가 도산에 오픈해가지고 행사에 달려왔습니다.
패션 브랜드인 거죠?
네, 박재범 씨하고 원소주 이후로 브랜드 낸 거예요.
와우, 핫해지겠네요, 엄청. 어떻게 우리도 좀 펑키하게 입어. 그러니까.
이거.
봐봐. 우리 너무 아니야, 힙해 나름.
블레이즈드 첫 번째 매장 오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화이팅! Let's get it, 블레이즈.
이게 박재범 씨가 입었던 티입니다. 핑크. 이것도 샀고요. 예쁜 초록색 모자랑 양동근도
다음은 베리시 플래그십스토어 도산에 도착했습니다. 요즘 도산이 진짜 핫하네요. 저는 베리시 대표님의 초대장을 받자마자 엄청난 기대감을 안고 왔습니다. 우리 바디코 브랜드의 경쟁사이기도 한데 아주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시장을 넓혀가고 있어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와, 멋있어. 촉감의 시작이래. 선우야 너무 예쁜데 지금 근데? 전시회 온 것 같아. 여기 행사 갔다가 베리시 행사 오기.
너무 찰떡인데요?
자, 바디코 두 대표는 베리시에 와서 배우고 갑니다.
가야지.
<laughs> 응원해요. 대표님. 열심히 즐기고 있었습니다.
커튼도 다 속옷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확실히 브이로그 찍는다니까 뭔가 <laughs> 갑자기 그 사무장으로.
아, <laughs> 어색해졌어. 아까 방금 되게 자연스러웠는데.
네. 심지어 이것도 다 저희 원단.
아, 진짜로?
그럼 <laughs> 앉아보시면
대박. 묻혀도 돼요?
각각 원단이 다르거든요. 공정상 원단이 다른데 이건 쿨피플랑 서포트 만드는 원단인데 살짝 광택이 돌고 만져보면 다 조금씩 달라요. 저도 몰랐는데 계속 혼자 원단을 만져보면은
그러네요. 아, 그리고 차갑기도 다르다. 약간 촉감이.
네, 이게 좀 더 차갑고 촉촉하고 이거는 좀 더 고운 모래 같은 느낌?
라인 있고.
예쁘다.
네.
CK 넘새 아닌가요?
저희 제품은 다 그 봉제를 안 하고 이거 다 접착을 하는 거예요.
네.
좀 배 배기는 느낌을 최소화하려고 봉제가 없어요.
아니, 마감들이 다 튼튼하더라고요.
네.
seamless인데 또 컬러가 되게 많아가지고 선택사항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막 고객들이 직접 다 인터뷰를 했었어요. 아무리 좋은 속옷이어도 블랙 베이지만 있으면 또 안 산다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눈요기가 또 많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부터는 좀 컬러 드랍을 많이 했어요.
그 바프.
네, 맞아요. 바프용 로고 bralette.
아, 바프요. 와.
굉장히 넓어요.
넓구나. 자부심. 와, 진짜. 여기서 다 사진 찍고 놀라고.
네,
네.
거의 여기 누워서 자도 돼.
탈의실 1인 캡슐 호텔 수준이야. <laughs> 와, 용기다, 이건. 진짜 멋있다. 대표님, 리스펙입니다.
네, 아닙니다.
존중과 존경과 애정을 담아. <laughs> 와.
이거 이제 저희 오시면은 주는 저희
아, 그러네.
하고 공방이라고 하면 이것도 다 저희 브라로 만든
와, 너무 대단한 게 공간을 넓게 쓰는 것도 용기잖아요.
저희 <laughs> 이것도 쿠키도 우리 직접 만든 거예요.
와, 진짜. 아, 나 소름 끼쳐. 너무 귀엽다.
네, 네,
왜냐면 이건 진심이거든. 토깽아, 널 먹어줄게. 아, 감사합니다. 베리시. 바디코가 따라합니다. <laughs> 오픈 축하드려요.
네.
베리시, 화이팅!
파이팅! <laughs>
쇼핑백 너무 예쁘다.
네, 이곳은 독일의 바이엔슈테판 맥주 행사장에 왔습니다. 맥주 행사장이다 보니까 조금 시끄럽지만 바다 앞이어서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저희 바이엔슈테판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맥주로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는 맥주예요.
그리고 무알콜 맥주가 런칭해서 대표님이 직접 설명해 주시기도 하고 무알콜 맥주도 맛있고 알코올이 있는 맥주도 맛있었습니다.
덩그러니 우리 자리다.
그러니까 숲속 공주님 재질인데요?
논알콜 맥주가 런칭했대요. 짠! 음식이랑 맥주랑 야무지게 먹을 겁니다. 어떤 맛 차이가 있어요?
가장 많이 드시는 게 호가든 뭐 이런 종류죠. 파울라너 살짝 향이 있는 맥주고요. 라거 종류는 독일로 만든 이제 약간 청량감 있는 맥주, 카스나 벡스 뭐 이런 종류인데.
이걸로 밝기 조절.
아, 네네네.
아주 똑딱이에요?
와!
와, 무슨 해 뜬 것 같아. 대박.
와! 장난 아니야.
맥주 행사장에 이렇게 붉은색 달이 떠 있었어요. 너무너무 로맨틱했답니다. 여러분, 제가 금요일, 토요일에 이 행사장을 다니면서 느낀 건요. 브랜드는 브랜딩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마케팅 잘하는 분들도 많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라고도 느꼈어요. 여러분들도 즐겁고 파이팅 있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